자, <laughs> 아, 우리 신기준 씨.
뭐 하는 거야?
네. 아, 여기가 그 싸우자는 자리가 아닙니다. 네. 그 장갑을 왜 갑자기 끼세요? 네. 자, 우리 첫 번째 발언을 한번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먼저 발언을 해주실까요?
네, 저부터 먼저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새로운 스타는 나오지 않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일단 스타 안 나옵니다.
아, 뭐야?
뭐야?
더 이상 스타가 안 나온다.
뭔데?
처음부터 말이 무슨
아유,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니요, 좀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지나치네.
왜냐면은 후배들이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네. 아하.
예. 일단은 저만 하더라도 제 군대 전역 후에 이거 아니면은 죽겠다라는 생각으로 밤새 회의를 했습니다.
네. 아, 아이디어 얘기를.
그래서 나온 코너가 뭡니까? 남조선 인민 동계연구소.
아하, 재밌었죠.
아, 대박 코너죠.
예.
캐스팅, 러브이즈몬들, 그거를 밤새 회의를 해서 저희가 코너를 짰습니다.
아, 대박이죠.
노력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양세찬 씨, 아니 왜 초장부터 왜 후배 기를 죽이고 그럽니까?
아니 제가 뭘 기를 죽였어요?
내가 뭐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양세찬 씨도 런닝맨에서 혼자 있으면은 뭐 큰 그림 못 만들더만.
야, 이 사람아! 지만이 이렇게 쉬운 줄 알아!
부끄러움이 묻어 있어 아직.
부끄러워!
완전 한마디 못해.
어부부 하고 하더만 내.
양세찬 씨, 흥분하지 마세요.
아니 이 사람들!
예, 예.
아니 리허설 때 없던 얘기를 하잖아!
아니, 있는 얘기를.
완전 못해.